향교 서원 청년유사 양성 영상강좌 시작합니다. 제1강 동국십팔현 고영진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대학교 고영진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할 내용은 동국 18현입니다. 동국 18현은 문묘에 우리나라 보면은 그 서울에 가면은 성균관이 있고 그 성균관에 이제 그 문묘가 있는데 그 문묘에 모셔둔 그 18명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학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18명의 우리나라 학자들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그 문묘가 그러면 언제 세워졌는가? 여러분들이 아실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정에는 가묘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국가에는 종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묘는 그 자기 가족 조상들을 모셔놓은 그 사당을 가묘라고 하죠. 그리고 종묘는 그 왕실의 선조들을 모셔놓은 그 사당, 국가의 사당을 우리가 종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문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삼묘라고 하는데 그 문묘는 이제 우리나라에서의 대표적인 학자들을 모셔놓은 그런 곳, 그런 사당을 우리가 이제 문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보면은 그 명예의 전당이라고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뭐 아주 위대한 스포츠 선수들 이렇게 그 거기다가 모셔두고 그러는데 이제 바로 그런 거랑 이제 비슷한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성균관에 있는 걸 갖다 우리가 이제 문묘라고 하는데 그 지방에 가면은 향교가 있죠. 그 향교에도 대성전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성전에도 이 성균관의 문묘와 모셔둔 그 18명의 동국 18현이 그대로 이렇게 모셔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문묘가 언제 설립이 됐냐 하면은 확실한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대충 짐작해 보건대 그 고구려 때 그 소수리방 때 그 태학이 이제 설립이 되는데 그때부터 아마 그 문묘가 설치가 되지 않나 이렇게 이제 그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신라 같은 경우는 진덕여왕 때 김춘추가 당에 가서 국학의 석전례, 이 석전례가 이제 공자를 비롯한 그 성현들에게 지내는 제사를 갖다 우리가 석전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석전례를 이제 창간하고 그 제도를 도입했다라고 이렇게 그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라 성덕왕 때 태감 김수충이 당으로부터 공자와 십철은 이제 공자의 그 10명의 제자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72 제자의 화상을 가져와서 국학에 안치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봤을 때 이 문묘, 우리나라의 문묘 제도가 도입이 된 것은 아마 삼국시대부터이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문묘가 있으면 이제 거기에 그 학자들을 갖다가 배양을 해야 되겠죠. 모셔야 되겠죠. 이제 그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문묘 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18명의 학자 중에 제일 먼저 그 배양된 분이 누구냐? 바로 최치원이에요. 최치원. 우리 그 신라 때, 신라 하대의 아주 그 대표적인 그 학자였던 최치원이 이제 고려 현종 때 1020년에 최초로 문묘에 이제 종사가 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2년 뒤인 1022년에 설총이 이제 그 또 배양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한 300년 한참 뒤에 고려 말에 1319년 충숙왕 때 이제 안향이 우리가 보통 그 이제 중국의 성리학을 갖다가 도입했다라고 하는 그 안향이 이제 그 세 번째로 이제 종사가 되죠. 그래서 고려 시대에는 이렇게 세 명만 이제 문묘에 종사되었던 것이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조선이 건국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많은 학자들이 이제 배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이제 제일 먼저 배양된 사람은 바로 고려 말의 충신이었던 정몽주가 중종 때 이제 배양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참 있다가 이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제 중종 때 사림 세력이 등장을 해갖고 굉장히 그 성리학이 활발해지면서 그 영향으로 이제 때 가서 그 5명의 학자가 대거 한꺼번에 이제 배양이 됩니다. 김굉필, 정여창, 조광조, 이언적, 이황 이렇게 5명이 이제 그 문묘에 한꺼번에 이제 동시에 배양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그 숙종대에 가서 이이와 성혼이 이제 그 배양이 되죠. 근데 그 숙종 때 가면은 이제 또 그 붕당 간에 아주 대립이 심해지면서 이 이이와 성혼 같은 경우는 서인 노론 정권이 있으면은 이제 그 서인 노론 정권 때 배양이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남인 정권이 있으면은 출향이 됐다가 쫓겨났다가 또 다시 서인 정권이 있으면은 이제 다시 배양되는 이제 그런 과정을 갖다가 거치게 됩니다. 아주 독특하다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그 계속 주로 서인 계열의 학자들이 이제 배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숙종 14년에 1688년에 김장생이 배양이 되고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영조 때 송시열과 송준길, 그리고 또 영조 40년에 박세채, 그리고 그 다음에 정조 때 김인후, 그리고 한말 고종 때 조헌과 김집, 이렇게 해서 총 18명의 학자들이 이제 문묘의 그 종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들을 갖다가 이제 동국 18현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은 이제 그 성균관 그 대성전에 우리 문묘에 이제 그 종사되어 있는 그 분들을 이렇게 이제 배치를 한 건데요. 그 위패들이 배치되어 있는 것을 이제 봤는데요. 지금 여기 보다시피 제일 한가운데에 이제 대성지성 문선왕이라고 해갖고 바로 공자, 공자가 이제 그 배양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과 왼쪽에 우리가 이제 보통 소목제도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 왼쪽이 이제 우선이에요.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그래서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 왼쪽, 오른쪽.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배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균관 대성전 보면은 가운데에 이제 그 공자가 있고, 그 주변에 안자, 증자, 자사, 맹자, 이렇게 이제 아주 공자의 직계 제자들, 아주 대표적인 그런 그 제자들이 돼 있고, 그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제 공문 10철 갖고 공자의 10명의 제자, 그리고 이제 송조 육현해 갖고 송나라 때 주자를 비롯해서 6명의 아주 대표적인 성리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배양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의 학자들 18명이 이제 배양됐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일 왼쪽 맨 위에 설총이 돼 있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할 때 제일 우리나라 학자들 중에서 제일 먼저 배양된 사람은 최치원인데, 최치원이고 설총이 2년 뒤에 배양이 되는데, 이 대성전에 배양된 그 순서를 보면은 설총이 제일 위에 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이 최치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우리가 봤을 때 대체적으로 그 생년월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설총 같은 경우가 최치원보다 훨씬 앞세대에 살았기 때문에 이제 설총을 갖다가 제일 윗자리에 모셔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설총, 그다음에 최치원, 그다음에 안향, 정몽주, 김갱필, 장여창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쫙 이렇게 모셔져 있는데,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대체적으로 나이 순으로 대체적으로 이렇게 모셔져 있는데 꼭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것은 이제 어떨 때냐 하면은 순서는 이가 더 먼저다. 이제 그 이유는 이가 학문적으로 성혼보다는 훨씬 더 크기 때문에, 학문적 업적이 크기 때문에 앞자리에 이제 모셔놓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그 18명의 학자를 우리가 차례차례 이제 살펴보기로 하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설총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제 설총의 아버지는 바로 그 유명한 원효 대사예요. 그리고 어머니는 바로 요석공주죠. 그래서 이제 원효가 파계를 해서 이제 요석공주랑 이제 결혼을 해서 낳은 자식이 이제 설총이죠. 그래서 설총은 강수 최치원과 함께 신라의 우리가 보통 3대 문장가라고 해갖고, 그리고 또 신라 시편, 신라의 이제 10명의 그 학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경주 설씨의 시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설총이 왜 그러면은 이 문묘의 종사가 됐냐 하면은, 그는 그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이두라고 얘기하잖아. 우리 옛날 우리 말이요. 한자를 갖다 우리식으로 표현했던 그 방식이 이두잖아요. 바로 그 이두를 갖다가 이 설총이 정리를 해서 집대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이제 그 유교 경전인 구경을 해독해서 국학의 후생을 가르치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유학 발전에 큰 공을 세웠기 때문에 이제 이 문묘의 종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설총의 이제 대표적인 그 작품이 화앙계라고 하는 것인데, 그 우리나라 최초의 의인 작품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꽃을 갖다가 사람의 이제 비유해서 이렇게 이제 쓴 작품이죠. 근데 이 화앙계에 이제 유교 정치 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자를 가까이 하고 소인을 멀리하라. 이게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유교에서 아주 그 대표적인 그런 그 태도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유교적인 그런 영향을 우리가 설총에게서 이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한국 경약의 효시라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업적 때문에 문묘의 종사가 됐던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최치원은 뭐 잘 알다시피 그 신라 하대에 신라가 이제 멸망해가는 시점에서 나타난 그 대표적인 지승이죠. 그래서 육두품 출신이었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신라는 골품제에 의해 갖고 그 골품에 의해서 그 벼슬을 승진하는 그 한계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육두품 출신은 그 끝까지 올라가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신라시대에 보면은 아주 그 수많은 똑똑한 지식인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신분적 한계, 이 골품제도 때문에 그 승진, 이제 출세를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인데, 이제 최치원도 이제 바로 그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 대표적인 인물을 우리가 보통 신라 삼채라고 얘기를 하는데, 바로 최치원은 이제 신라에서 이제 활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최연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이제 왕건의 책사로 이제 활동을 하고, 최승문은 견훤의 책사로 활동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 명이 다 경주 최씨인데 같은 집안 사람들이에요. 근데 한 사람은 신라, 한 사람은 고려, 한 사람은 백제, 후백제, 이런 식으로 자기의 그 인생의 길이 갈라졌던 것입니다. 그런 이제 그 대표적인 인물이 최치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치원은 그 12세 어렸을 때 중국에 유학을 해서 18세 때 빈공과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황소의 난 때 종사관으로 활동을 하면서 격황소서라고 하는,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토황소 경문이라고 하는 것을 지어서 짓는데, 그게 아주 명문이죠. 명문. 그래서 아주 중국에서도 그 문명을 갖다가 아주 크게 떨쳤던 인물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귀국을 해서 이제 자기의 꿈을 갖다가 펼쳐보려고 했는데, 그래서 뭐 진성여왕에게 시무책도 올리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결국은 그 당시 신라 하대가 워낙 시국이 혼란하고 이렇게 되니까 결국 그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래서 이제 관직을 그만두고 각지를 돌아다니다가 이제 해인사에서 여생을 마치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 대표적인 저술은 계원필경집이라든지 사산비명, 지황연대록 같은 것이 있는데, 이 계원필경은 우리나라 최초의 문집이라고 할 수 있고요. 사산비명은 우리나라 금석문의 아주 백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의 사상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삼교 회통 사상이에요. 그 유불도, 유교, 불교, 도교, 우리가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선교, 이런 그 세 종교의 상호 조화와 융합을 꾀했던 이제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동방예의지국, 군자국이라고 하는 그런 의식, 그런, 그다음에 또 우리 이 나라가 굉장히 문명이 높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신라를 대표하는 아주 최고의 지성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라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아주 상당히 유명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국제적 지성이라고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는 이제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신라 유교의 집대성자였기 때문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문묘의 최초의 이제 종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고려 말에 한참 내려왔고, 이제 신라 시대를 지내서 고려 시대를 지내서 이제 고려 말에 그 안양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리학을, 중국의 성리학을 최초로 도입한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안양이 이제 세 번째로 종사가 됩니다. 그 안양은 이제 충렬왕 때 중국에 가서 그 충렬왕을 호정해서 이렇게 이제 가갖고 원나라에 가서 주자전서를 손수 베끼고 또 공자와 주자의 화상을 그려가지고 와서 이제 주자학을 본격적으로 연구했던 이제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런 그 국자감과 공자묘도 세우고 해갖고 그 당시에 그 중국, 아니 저 고려에서 이 성리학이 크게 부흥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그 기여를 했던 인물이죠. 그래서 이제 그 안양은 이제 그 충숙왕 때 문묘에 이제 종사가 되고, 이 조선시대에 오면은 바로 중종 때 주세붕이 그를 배양한 백운동 서원을 최초로 세우죠. 그 백운동 서원이 우리나라 최초의 이제 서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황의 요청으로 해서 소수서원이라고 하는 그런 사액도 최초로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최초의 주자학자, 그리고 고려말 주자성리학이 도입되는데 크게 기여를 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문인호는 백이정, 우탁, 곤부 등이 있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고려 인물로서 이제 네 번째 배양되는 인물이 정몽주입니다. 뭐 정몽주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그래서 이색 이숙인과 함께 여말 삼은의 한 사람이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과거에 장원급제해 갖고 공민왕 때 관직이 문화시중, 오늘날 이제 국무총리까지 이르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민왕 때 성균관을 다시 부활하고 여러 그 인물들과 같이, 여러 학자들과 같이 이 학문을, 성리학을 부흥시키는데 이제 크게 기여를 했던 인물이죠. 이때 그 주자 집주에 대해서 정몽주가 강의를 했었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잘 몰라갖고 이게 맞는 말인가 틀린 말인가 이렇게 그 의문을 가졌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원예학자 호병문의 사서통이 전해지니까 그것과 맞지 않은 것이 없어서 모두들 탐복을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우왕 때 와서는 이호님의 친원 배명 정책에 반대하다가 귀양 갔다가 이제 풀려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신으로 외국에 일본에 가서 그 포로 수백 명을 데리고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자가례를 시행을 하는데 적극적이기도 했고요. 그렇지만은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이제 고려 말의 급진개혁파와 온건개혁파로 나누게 되는데, 바로 그 온건개혁파로 이제 고려의 그 수성을 이제 계속 주장을 하다가 결국 급진개혁파인 그 정도전 일파에 의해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방원의 문객인 조영규에게 이제 선죽교에서 이제 피살 당하는 그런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정몽주는 결국 조선을 건국하는 데 참여하지 않아서 살해를 당하는 인물이지만, 결국 조선에 와서 그 태종이라든지 그 이후에 사림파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정몽주를 갖다가 그 성리학, 동방이학의 조라고 이렇게 칭하면서 정몽주를 갖다가 이제 굉장히 높이 이게 추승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림들은 이 정몽주로부터 비롯돼 갖고 길재, 김숙자, 김종직, 김갱필, 조광조로 이어지는 그런 조선 성리학의 도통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만들고, 거기 그 도통의 정점에 이제 이 정몽주를 갖다가 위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몽주가 조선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이 문묘의 종사가 되는 것이죠.